여기 유럽에는 라이언에어라고 완전 저가 항공이 있는데 제일 악명이 높거든요. 근데 라이언에어는 아예 바퀴 달린 거 자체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좌석 아래 들어가는 사이즈로 딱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는 걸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처음 씁니다. 제 전용 베개, 목이 안 좋잖아요?
그다음에 물. 물 꿀팁. 항상 그냥 이렇게 이거 그냥 버리시던데 100ml 안 넘으면 이거 그냥 가지고 타도 되거든요. 그래서 물병 재활용하려고 이 정도 담아가지고 갑니다.
칫솔, 심지어 쪼리, 수영복 두 벌, 언니 것까지, 우산 비올 수 있으니까 화장품 파우치, 약도 다 여기 들어있어요. 제가 또 약쟁이여가지고. 그다음에 또 오늘 소분한 클렌징 폼 다 쓴 통에다가 소분해서 넣었어요. 핀도 있고, 짠! 이게 압축 파우치인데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일단 이 윗부분에는 바람막 잠옷 위에 긴팔 니트 하나 볼레로 들어가고요. 뭐가 진짜 진짜 많아요. 마스크팩, 그다음에 조그만한 옷들 하나, 둘, 셋, 넷, 심지어 드라이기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평상시에 옷 접는 대로 접으시면 정말 많이 안 들어가요. 무조건 이렇게 돌돌 마셔야 됩니다. 그러면 옷이 구겨지지도 않고 무조건 옷은 돌돌 말아라. 김밥처럼.
또 야무진 포인트는 제가 언니한테는 계란 삶아달라고 부탁하고 저는 감자를 삶고 있는데요. 저희가 비행이 6시인데 2시에 출발을 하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배가 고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감자를 4개를 쪘습니다. 2개는 사실 제 점심으로 먹을 거예요, 지금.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메뉴입니다. <laughs> 지금 버스 거의 놓칠 뻔했습니다. 아, 저희 지금 버스 놓쳤어요.
아니 왜 없냐고.
그니까 근데 저희 이거 환불 받을 거예요.
제 시간에 출발도 안 하고.
그니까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유유.
유유. 여기는 쾰른입니다. 아, 와. 우리 셀카도 보고 빼빼로도 먹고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함.
안 되네.
아.
맛있다.
80년대 기차 여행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짠내 출발합니다. Hello. <laughs> 엔사이나다랑 엠파나다를 시켰습니다.
오, 뭐야. 미쳤다.
오, 완전 선빵.
오, 나 잘했다. <laughs> 안 돼?
이쪽으로 갈까?
네. 어, 이쁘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보자.
아, 여기서 원래 기다리는 건가 봐.
어, 어머, 어머. 지금 웨이팅이 지금 <laughs> 5팀이 정도 생겼어요.
와우. 나 미트파이 처음 먹어봐.
와우. 어, 진짜?
응. 응.
그게 또 안암에 있거든? 내가 옛날에 어디서 말해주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엄청 안암에서 많이 간다는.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짱.
응.
응.
안녕. 열차가 4분 후에 출발하는데 티켓을 사는 줄이 이렇게나 깁니다.
저희는 또 놓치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충분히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맞아.
우와.
갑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그치? 야무지게 시간표를 찍어가 줍니다.
이게 트램이구나.
그치?
소혜렌.
와, 진짜 미쳤다.
저희는 항구에 가고 있습니다.
따란. 맥주가 별로 안 생겼네.
이쪽이 진짜 푸르러. 와, 진짜 기절이야. 지금 저쪽에 계신 아주머니께서 <laughs> 노브라로 계시답니다. 아까 수영하던 <laughs> 그니까 아까 수영하던 언니들도 그냥 노브라로 뛰어들었어요.
다 뛰는 사람이 많아.
와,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번 내 블로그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이 자식.
<laughs> 그 스토리.
<laughs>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았던 여행지로 꼽은 데가 그 장크트 길겐이라는 마을이거든? 장크트 길겐이라고 그 오스트리아에 데거든? 거기.
근데 언니가 난 DM으로 말해줬던 것 같아.
아, 그런가?
엄청 좋았다고. 되게 동굴 막 이런 데 아니야?
너무 좋아. 아, 거기 아니야.
아, 거기야.
거기 아니고
<laughs>
여름에도 이렇게 피서.
응, 응.
사람들
와.
아, 개맛있어 보여.
어때? 잘 나왔어?
얘 좀 찍어.
이게 너무 얼굴 같아. <laughs> 응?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행복해. 아, 근데 시원하다. 좋다, 좋다.
그니까. 좀 익숙해졌어. 바다도 등지고 누워 있습니다. 와. 짠, 발데모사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너무 예뻐요. 여기는 발데모사 viewpoint 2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해가 지고 있습니다.
포인트.
<laughs> 집 가요. 집 가요. 컵라면을 사러 아시아 마켓에 왔고요. Wow. 어. 왜? <laughs> Hi. <laughs> 내 거야.
그게 얼방 아니야? 얼방?
잘 나오지?
이거를 들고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얘는 아몬드 크로아상이고요. 얘는 크림 엔사이마다입니다. 아이스 커피란 너무 힘든 일.
이게 뭐야?
<laughs> 저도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아주 조금씩.
오, 속도 난다, 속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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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별로 안 흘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짠! 진짜 눈부시다. 저희는 약간 쇼핑거리스러운 곳에 들어왔습니다. Wow.
와우.
<laughs> 어머, 어머. 어, 애기 나와도 돼?
줄 거야?
안녕.
여긴 어디죠?
여기는 파마달 성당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니까. 와.
안녕.
와. 어머머머, 어머. 으라차차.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면이에요. 어, 지금 여기 이쁘다. 저그 샹그리아랑 감자튀김을, 아이고. 짠.
브리저트.
브리저?
브리즈번. 브리즈번. <laughs> 브리저트.
아니, 언니 저번부터 <laughs> 야한 거 좋아.
넷플릭스잖아.
안녕.
이게 이거 얼마나냐면요. <laughs> 이게 한 손으로 잡힙니다. 진짜 조그매.
너무 맛있어. 아, 얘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저희는 이제 숙소에 갑니다. 버스는 꼭 지하에서 타기. 가봅시다. 진짜 대박이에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수영할 정도는 아니라는 건데? 민망스러워.
그냥 너무 예뻐요. 아까 저 물렸어요. 어머, 어머나. 우리 숙소도 예쁘지?
응, 여기도.
아, 아저씨가 아프기 전에 영상 찍을 시간을 주셨어요. 화장 지우기 전 저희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이따 화장 지우고 봐요. 안녕. <laughs> 피부 안 좋아지기, 피부 좋아지기.
소녀시대 유나가 아닌 만하임대학교 유나의
아, 이거 아닌가?
어설픈.
다시 찾아봐야겠다.
그럴듯한데? 잠깐만, 어떡해.
아, 저희 조식 먹으러 나왔어요. 택시 부른 상태고요. 이다.
미쳤어.
대왕 엔사이마다와 엠파나다입니다.
예. 아. 자.
반 출발이 너무 버스 이제야 출발합니다.
맞아. 집에 가요.